답이 없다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답을 찾아봤자 헛일입니다. 극단적으로 말하면 로스쿨 가가지고 변호사 되어봤자 희망이 없어요. 그것도 자기 아버지나 할아버지나 자손 몇 대에 걸쳐서 우리나라의 유명한 법조인 집안 아니면 별 답이 없어요. 안 그러면 김현장 이런 데 잘 못 들어가요. 아주 이상한 나라가 돼 있다니까요, 대한민국이. 저희 집안 이야기를 하나 할게요. 제 여동생, 여동생이 네 명 있는데 첫째 여동생이, 그래도 그 여동생도 꽤 잘 살거든요. 그리고 나름대로 사회적으로 위치도 있고 한데, 그 여동생의 딸이 둘이 있는데, 애가 둘인데 딸인데, 첫째 딸이 그야말로 거의 천재입니다. 천재. 내가 봐도 우리 조카지만은 초등학교 때 보니까 머리가 엄청 뛰어나, 공부도. 근데 얘가 바이올린을 하는데 선생님들이 절대 음감이라는 거예요. 바이올린도 대회 나가면 맨날 일 등하고 이러는 거예요. 저 시골 마산에서 어, 저 남편이 약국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더만은 얘 음악 시키겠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우리 여동생한테, 야, 클래식 시장 그거는 그들의 리그야. 그냥 공부를 하는 게 맞다, 얘 내보니까. 근데 굳이 잘하고 막 일 등하고 이러니까 예원 합격하고 이러니까 계속 바이올린 했어. 그래서 서울예술고등학교 수석 입학, 서울음대 기악과 수석 입학, 수석 졸업. 그럼 지금 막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를 하고 있냐? 아니에요. 걔가 해보니까 이 세상이 너무나 빡빡하니까 서울대 다니면서 경영대 복수전공. 애가 머리가 튀어나니까. 그래서 서울대를 졸업장을 두 개를 받았어요. 그리고 고대 로스쿨 가서 이번에 변호사 돼 있어요. 근데 맨날 저한테 외삼촌 이러면서 막 한 번씩 막 카톡 보내고 막 욕을 드립다 보내. 이씨 더러운 세상, 어? 내가 이렇게 죽도록 하는데 삼백만 원밖에 못 받는다고. 어? 지금 수습하고 있으니까 삼백만 원 받는데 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우리 삼십 대 초중반 젊은 친구들이 이 사회에서 스펙이 화려하다고 우리 부모님 세대처럼 그렇게 성공할 수가 없어요. 왜 없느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구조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는 대입제도의 모순이다, 검찰 개혁이 되니 안 되니 이게 아니에요. 한국의 미래를 놓고 보면 정말 이거 해결하기 어려운 인구 구조의 모순이 너무나 심각한 나라예요. 극단적으로 말하면 오늘 오신 우리 학부형들의 자녀들은 지금보다 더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 가능성이 앞으로는 절대로 없는 세상을 우리가 맞이할 가능성이 있어요. 인구학적으로. 우리 애들 지금 약 이십, 열아홉, 뭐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라면 앞으로 딱 삼십 년 뒤에 사십 대 중후반 오십 고 사이로 갈 거 아닙니까? 그럼 가장 활력 있게 일하고 뭔가 제일 여유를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얻는데 절대로 못 건다. 왜? 그때 되면 우리나라 인구의 대부분이 노인들이야. 모양이 이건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역피라미드가 나오는 거예요. 인구 구조에서 이런 인구 구조는 우리나라만 지금 나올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인구 부양비가 백이 넘어가는 어이없는 나라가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얘들이 사십 대에서 육십오 세 은퇴할 때까지 소득의 칠십 퍼센트 내지 팔십 퍼센트는 세금이나 각종 사회보장비로 다 내야 돼. 안 그러면 다 돌아가시지도 않는 이분들 어떻게 먹여 살릴 거예요. 그래서 좋은 대학 가봤자, 로스쿨 졸업하고 변호사 돼봤자 일자리가 없는데. 저 서초동 가면요, 길가에 채 있는 게 변호사들입니다. 이백만만 주면 고용할 수 있는 변호사들이 길가에 널려 있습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대학 잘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저는 진짜 좋은 대안은 뭐냐? 대한민국을 떠나는 겁니다. 우리나라 젊은이들. 저는 그게 엄청나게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어디로 가는 게 제일 좋으냐? 아프리카 가는 게 제일 좋아요. 거기에 인구 구조는 아직도 피라미드거든. 거기 가서 정말 이거 훨씬 우리가 앞선 비즈니스 많이 했잖아. 그걸 이식시키면 그냥 어마어마한 재벌이 될 수 있어요. 라오스 이런 데 가면 우리나라 중고차 팔다가 뭐 그 회사 있습니다. 그 라오스 제일의 기업이 우리나라 사람인데 별, 별것 아닌 사람이 가서 그, 그런 거 다 자리 잡고 있다니까. 아니면 적어도 동남아. 아니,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대한민국에서는 인구 구조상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정말 어렵다. 지금 당장 우리 조카가 그런 화려한 스펙에 얘는 거의 천재예요. 그런 정도 하기 어렵잖아요. 바이올린도 하고 서울대 경영대 고대 로스쿨에 변호사까지 하고 외삼촌한테 시발 죽겠다 이런 카톡이나 맨날 보내고 앉아있어. 그럴 정도로 어, 지금 우리가 만만치 않는 세상에 살고 있다.